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연습 일 강의 오 번 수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빈칸이 되겠고요. 첫 번째 문장부터 보죠. The destruct- destructiveness of idealized social media presentation is twofold. 어, 일단은 destructiveness라고 하는 것은 destructive가 파괴적인이란 뜻이죠. 그래서 파괴적임이란 뜻이니까 약간 단점, 해로움 이런 뜻이 됩니다. 단점, 해로움 이런 뜻. 그리고 idealized라고 하는 것은 이상화된 이런 뜻이죠. 이상화됐다는 것은 이상적으로 만들어진 이런 뜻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이따 이제 몰랐다 치고요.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이상적으로 만들어진 소셜 미디어 발표, 발표라기보단 프레젠테이션, 여기서 이제 보여주는 것, 이런 것에 대한 해로움. 중요한 거는 어떤 소셜 미디어에 대한 해로움인데 그것이 twofold래요. 이 twofold란 단어는요, 두 가지 뜻을 알아두세요. 두 배의란 뜻이 일단 있습니다. 두 배의. 그리고 두 가지의 이런 뜻이 있습니다. 두 배의, 두 가지의. 여기서는 두 배는 아니겠고 두 가지가 되겠죠. 그러면 이 글은 핵심이 나왔는 것 같아요. 그건 좀 쉬운 문제인 것 같아요. 해로움은 두 개다. 첫 번째 해로움 뭔지 봅시다. When people read the glowing status updates of others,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아, glowing이죠. glowing은 반짝반짝 빛나는 거죠. 반짝반짝 빛나는 status는 상태죠. 상태 업데이트를 보면, 읽으면 그들은 어떻게 느끼냐 하면 feel worse about their own flawed lives. 그들의 삶에는 더 안 좋게 느낀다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이 idealized라는 단어가 어떤 느낌인지 살펴볼게요. 우리가 보통 보통 인스타나 이런 걸 올릴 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은 걸 올리죠. 내가 일 년에 한 번 여행을 가는 거, 그다음에 뭐 어, 일주일에 한 번 밖에 나가서 맛있는 걸 사 먹는 거, 이런 거를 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나 내 목록을 쫙 뒤져 보면은 그런 거밖에 없죠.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에 한 번 뭐 여행을 간다고 치죠. 그러면 여행 간 사진이 열두 개가 있을 것이고 일주일에 한 번 맛있는 걸 먹으러 외, 외, 외식을 한다고 치죠. 그러면 그 외식하는 사진이 한 달이면 네 개, 일 년이면 오십 개가 있겠죠. 그러면 나의 어떤 타임라인을 쫙 보면은 맨날 얘는 맛있는 거 먹고 맨날 여행 가고 이렇게 느껴진다는 거죠. 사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한 달에 한 번 여행을 간다고 해도 나머지 이십 며칠 동안은 한국에 집에 있을 것이고 똑같이 일을 할 것이고 남들과 똑같이 행동을 할 것이고, 일주일에 한 번 외식을 한다고 해도 어, 나머지 여섯 번은 집에서 밥을 먹을 것이고. 근데 그런 것들은 굳이 내가 에스엔에스 담을 필요가 없으니까 좋은 것만 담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상화된 소셜 미디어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것은 좋은 것만 올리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해가세요? 자, 그런 걸 보면은 우리는요, 뭘 느껴? 와, 얘는 맨날 여행 가네. 나는 뭐 하고 사냐? 나는 왜 이러는 거야? 이게 첫 번째 해로운 점. 됐어요? 자, 그 다음.
In addition, 두 번째로 게다가 when people put forth a version of themselves that is not genuine. 일단 put forth라는 표현 알아두세요. 이거는 제시하다라는 뜻입니다. 제시하다. 근데 a version of themselves는 자기 스스로의 버전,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의 사진이나 에스엔에스를 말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that is not genuine이에요. genuine이란 단어는 진짜의란 뜻이죠. 진짜의. 그러니까 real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진짜가 아닌 자기 자신, 자기 자신에 대한 버전. 자, 이것을 요거 요거 아니에요. 이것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 남들이 너무 잘 사는 것 같으니까 나도 약간 좀 오버해서 올려. 내가 아닌 건데. 어, 예를 들면 셀카를 막 찍었는데 남들 내가 친구들 다 이뻐, 다 잘생겼어. 그래서 나도 좀 잘생기게 올려. 약간 거짓말을 한 거죠, 쉽게 말하면. 자, 그러면 they can actually feel bad about themselves. 오히려 그들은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기분이 안 좋아진다는 거죠. 그럼 어쩌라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남들이 올린 걸 보고도 배가 아프고 그래서 내 걔네를 따라해서 나도 좀 어, 좋은 걸 올렸는데 그래도 내가 기분이 안 좋다. 이 두 가지가 안 좋은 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연구가 나왔죠. 예시라는 거죠. 연구가 나왔다는 것은 예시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앞에서 주제는 끝났고 그러면 빈칸으로 가보도록 하죠. 다시 말하면 이거죠. 다시 말하면 이거 미리 말하지만 이거 내신에서 이렇게 연결사 문제 각이에요. 딱 위치도 딱 좋고요. 연결사 문제 각입니다. 어쨌든 다시 말해서 when people blank on social media, 자, 소셜 미디어에다가 사람들이 뭐뭐뭐 할 때 이런 뜻이죠. All of the likes they get for their status updates and pictures may, 자, 요렇게 동사가 되겠죠. 주어는 뭐겠습니까? All of the likes가 주어고 여기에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들의 상태 업데이트나 사진에 대해서 그들이 얻는 모든 좋아요는 likes <clears throat> 좋아요는 actually make them feel worse about themselves. 자기 스스로에게 기분이 안 좋게 만든다. 자, 그러면 봐봐요. 이, 이 부분 어디서 아까 비슷하게 보이지 않았나요? 언제 기분이 안 좋았죠? 여기서 안 좋았죠? 그죠? 그럼 요거는 예시니까 아마도 요 얘기는 요 빈칸에는 음, 이 부분 이 그대로 나와주면 되지 않을까요? 똑같잖아요. When people, when people 똑같고. 그죠? 뒤에가 feel worse about themselves 똑같으니까. 그래서 여기랑 비슷한 거. 여기가 이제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핵심은 요거였죠. 자기 자신이 진짜가 아닌 자기 자신의 버전을 올리는 거. 예, 거기가 그게 여기 나오면은 물론 이거를 읽어봐도 되겠지만 안 읽어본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하죠. 그죠? 한번 보죠. 몇 번인지. 일 번.
Are addicted to spending too much time. Be addicted to 이거는 이제 단어는 되게 중요한데 말은 아니죠. 뭐뭇에 어 뭐죠? 중독되다 이런 뜻이죠. Be addicted to ing. 그러니까 spending too much time, 너무 많은 시간을 쓰는 거 아니고요. Try to be positive influence on others. 다른 사람들한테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거 절대 아니죠. Portray their life as, as better than it actually is. 자, 해석 잘 해보세요. 이거 정답이에요. Portray는 보여주다예요. 그들의 삶을 as better than, 뭐뭐보다 더 낫게 보여준다. Than it actually is니까 이게 실제로 그러한 것보다. 자, 봐봐요. 진짜가 아닌 거 올린다고 했죠. 그러니까 자기의 실제 모습보다 더 좋은 자신을 올리면 그들이 like를 받다 하더라도 오히려 기분이 안 좋아진다. 정답은 삼 번. 이해가시죠? 다음 거 읽어볼까요? Feel like they have a voice for their generation. 그들의 세대에 대해서 voice를 갖게 된다. 여기서 voice는요, 자신이 목소리를 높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아니고요. 그 다음에 private lives를 뭐 reveal, 퍼트린다 이런 거 아니고요. 그쵸? 음. 자, 이렇게 어, 문제는 풀리는 것 같습니다. 됐죠? 네, 요거는 그래도 좀 명확한데 여러분, 제가 풀어가는 과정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그 과정 속에는 항상 어, 해석이 있다. 예, 해석이 있다라는 걸 명심하세요. <clears throat> 해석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라는 걸 명심하시고 단어 좀 볼게요. 이거 파괴, 이거 뭐 해로움 이렇게 해석하세요. 해로움, 단점 이렇게. 다음 idealized, social idealized, 이상화된 이라는 것은 뭐다? 약간 꾸며지고 좀 너무 현실과 동떨어져서 만들어진 이런 의미 느낌으로 기억하시고 twofold 두 배, 두 가지. glowing 반짝반짝 빛나는, status는 지위란 뜻이죠. 상, 아니 상태죠, 상태. 자, 그 다음에 flawed life인데 이 flaw를 알아두세요. flaw가 결점이란 뜻이죠. 예, 그걸 좀 기억해 두시고 음, in comparison to 뭐뭐와 비교해서 이런 뜻이죠. In comparison to. 그다음 put forth 제시하다, 제출하다라는 거. 그다음 genuine 이거 꼭 알아두세요. 진짜의, real이라는 의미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다음 pretend to 무슨 뜻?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는 척하다 이런 뜻이죠. 자, 그다음에 음, fake는 가짜란 뜻이죠. 가짜의 이런 거 정도 하면 될 것 같죠? 네, 그래갖고 이거 빈, 아, 보기의 단어 좀 공부하세요. 보기 단어가 되게 중요한 게 많아요. 일단은 be addicted to ing, 뭐뭇에 중독되다 라는 뜻. 그다음 portray 보여주다. 그다음에 voice, voice는 뭔가 발언권 이런 거, 자신의 목소리 발언권. generation은 세대란 뜻이어서 for their generation 자신 세대에 대한 이런 뜻이고, reveal은 드러내는 거죠. 보여주는 거. 오케이. 자, 이 정도까지 단어 정리해 두시면 되겠고요. 어, key sentence로 가겠, 가겠는데 key sentence로 가기 전에 음, 이거 아까 제가 말했죠? 이거 in addition과 in other words가 딱 연결사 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러면 동의어죠 한번 다시 적을게요. In addition은 게다가란 뜻이니까 more이 들어가는 건 다 동의어예요. 예, moreover 또 뭐 있죠? Furthermore, 그죠? 그 다음에 what's more 있고요. 그 다음 besides도 있어요. 그 다음에 plus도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꼭 기억하시고 동의어. 자, 그 다음에 in other words는 that is to say. 근데 that is to say에서 to say를 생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that is 이렇게만 해도 맞습니다. 아시겠죠? 이 두 가지는 꼭 알아두세요. 이게 진짜 각이에요. 알겠죠? 음. 자, 그리고 이제 key sentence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문장 뭐 이거는 주어 동사만 잘 나눠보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여기도 아까 했으니까, 근데 여기까지만 아까 읽었거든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업데이트된 그 아주 눈부신 그런 상태 업데이트를 읽을 때 그들은 뭐뭐 할 가능성이 크다. 그죠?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their own flawed lives. 이거는 자신의 삶을 이미 약간 결점 있는 삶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결점 있는 삶에 대해서 더 나쁘게 느낄 가능성이 크다. Especially if니까 특히나 뭐뭐 한다면 이런 뜻이죠. They are the type of people who tend to judge their self-worth in comparison to others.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특히나 만약에 그들이 이러한 종류의 사람이라면, 어떠한 종류의 사람이죠. who가 꾸며주죠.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judge는 어, 판단하는 거죠. 자신의 self-worth를, 자신의 어떤 자존감이죠. 자신 자기 자신의 가치를 in comparison to others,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판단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꼭 있죠. 예. 어, 나가 구십 점 맞았어. 그러면 구십 점 자체를 즐거워하면 되는데, 아, 쟤는 왜 구십이 점이 나는 구십 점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지 마세요, 제발. 쟤는 쟤고 나는 나예요. 아시겠죠? 예. 어쨌든 그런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 자신의 다른 사람들의 이러한 걸 보면은 자신의 삶이 더 나쁘게 느껴진다 이런 뜻이죠. 자, 다음에 이 부분 엄청 중요하다고 했고 이건 약간 빈칸이나 단어 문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넘어가시고요. 자, 여기는 이제 안 읽어봤으니까 가보죠. 한 연구에서 어떤 대학교 학생들은 had to pretend to 뭐뭐 하는 척 해야만 했다. 그러니까 그렇게 시킨 거죠, 연구에서. Understand made up words요. Made up words라고 하는 건 만들어진 단어란 뜻입니다. 아, 이거 단어 정리해주세요. 만들어진, 꾸며낸 가짜 단어예요. 가짜 단어. 쉽게 말하면 fake words예요. 없는 단어인데 만들어진 예, 만들어진 그런 단어를 이해하는 척하라고 된 거죠. 예를 들면은 visionary 이런 단어는 없을 거예요, 아마. 예. 그래서 to complete a task, 어떤 테스트를 끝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있지도 않은 단어를 이해하라고 예, 그렇게 이제 압박을 가한 거죠. 반면에 others, 다른 학생들은 did not 한 거죠. did not부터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생략이 된 거죠. 그렇게 그런 척을 하지 않았다. 모르 아는 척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오케이, 이해가시죠? 자, afterwards, 그 후에 양쪽 그룹 둘 다 칭찬을 받았다. 그들의 퍼포먼스에 대해서 칭찬을 받은 거니까 수동태 알아두시고. 자, 그런데 이 praise는, 이 칭찬은 raised, raise가 들어 올리다라는 뜻이죠. 이거 rise 안 돼요. rise나 rose 이런 거 안 됩니다. 아시겠죠? raise 들어 올린 거예요. 다 타동사가 나와줘야 돼요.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이 칭찬은 올렸다. The self-esteem of those, 이 사람들의 자존감은 올렸다. 어떤 사람들? Who did not have to fake understanding of non-words죠. Non-words가 뭐였어요? 가짜 단어를 어, 이해하는 척 하는 거, 가짜로 이해하는 척 해야만 했던, 아, 그럴 필요가 없었던, 그죠? 이러한 사람들의 자존감은 올라가는 거죠. 그죠? 그런데 lowered, 낮았, 이게, 어, 낮게 했다. 그죠? 낮췄다. 뭐를요? 이 학생들의 자존감을요. 어떤 학생들? 그것들을 이해하는 척 했었던 학생들의 자존감을 낮춘 거죠. 이해가시죠? 뭐 어렵지, 약간 내용을 이해했으니까 이거 어렵지 않고, 이게 약간 이 them이 non-words를 가리키는 거예요. 예, 뭐 시험에서 막 it 이렇게 잘 나오거든요. 이런 거 좀 주의하시고요. 자, 그래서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그들의 삶을 실제보다 it actually is, 실제보다 소셜 미디어에 더 좋게 그렇게 보여줬을 때 어, 여기 여기 중요하다고 했죠. 여기 대시 생략이 되어 있고 주어는 likes, 동사가 may actually. 그래서 어, 그들의 state update, 상태 업데이트나 picture에 대해서 그들이 얻는 모든 좋아요는 make them feel worse예요. 자, 이 부분 어법상 중요하죠. make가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 나오는 거죠. make니까. 그죠? 그래서 feel worse까지. 그래서 그들 스스로에 대해서 더 나쁘게끔 느끼게 만든다. 예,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됐죠? 예, 요건 깔끔하게 정리될 것 같고요. 만화 한번 보고 오죠. 네, 모르는 단어를 이해하는 척하고 칭찬받은 자존감이 낮아지는 거죠. 그죠? 다른 사람들의 담벼락을 보고 있자니까 내 삶이 별게 아닌 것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진짜가 아닌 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기분이 좋지 않고가 되는 거죠. 다른 사람의 담벼락 보고 있어도 기분 좋지 않고. 그래서 약간 그 이상화된 에스엔에스의 단점 두 가지를 이 지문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어, 여기까지 소셜미디어의 자존감의 소재를 갖고 일 번, 일 강의 오 번 한번 읽어봤고요. 네, 여기서 어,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